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우진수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반갑습니다. 예, 제가 오늘요 기가 막힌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급을 가지고 나왔고요. 연식이요 십칠 년 일월식입니다. 십칠 년 일월 등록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얼마에 파냐면요, 천삼백삼십만 원에 예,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통풍 시트까지 있고 또 메모리 시트까지 있는 풀옵션 차량이고요. 제가 봐도 정말 요, 요 차는 전국 최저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빠른 판매가 또 예상됩니다. 자, 먼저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게 가장 인기 있는 검정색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십칠 년식이라 십오 년식 아래 모델보다 이게 상위 이 디자인이에요. 이게 이런 것도, 어, 고급형으로 나온 거예요. 예, 지금 전방 센서도 있고 상당히 지금 디자인이 상당히 예쁘죠. 구형이 아니라 에이치지 중에서도 신형이라는 거죠. 네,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휠을 보세요. 프리미엄급이라 휠도 상당히 또 너무 예쁩니다. 타이어는 지금 달 때가, 갈 때가 됐어요. 요거는 제가 A급으로 교체를 해놓고 있겠습니다. 예, 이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타이어 완전 A급으로. 예, 운전석 쪽도 그렇고 영상에 보신 것처럼 외관 상태에 정말 깨끗해요. 여기 크롬 장식 보세요. 크롬으로 쫙 이렇게 밑에 문쪽 하단 부분을 이렇게 돼 있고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뒤쪽에 타이어 보시-, 보시면 뒤쪽 타이어나 휠도 타, 타이어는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여유 있게 남았고요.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테일 램프도 그렇고, 네, 정말 관리 상태가요. 이게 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관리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외관 상태는요 정말 좋습니다. 또 후방 감지 센서라든가 또 후방 카메라도 지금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하이브리드 이렇게 마크 돼 있죠.
자, 그리고 제가 트렁크를 한번 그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게 되면 저쪽에 이제 큰 배터리가 앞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적재 공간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요. 여기 밑에 열어보시면 요즘에는 이제 스페어 타이어 안 나오고 요 안에도 세차용품이라 또 기증품을 넣어 놓으실 수가 또 있다는 거죠. 자, 측면 쪽에도 뭐 외관 상태 뭐 영상에 보신 것처럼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여기 썬팅도 고급 썬팅도 들어가 있고요. 외관은 작은 기스나 돌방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외관 상태는 특 A급이다, 예, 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제가 뒷좌석에 와봤고요. 어, 쿠션감이요, 너무 좋습니다. 쿠션감이. 뭐 그랜저 에이치지라도 이게 최근에 나온 모델이라서 그런지 여러 가지 개선도 많이 되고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죠. 상당히 깨끗한, 어, 시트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또 이게 열선 시트, 그 창문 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가죽 시트 상태가 정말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고요. 뭐 헤드룸 쪽도 그렇고 무릎 쪽도 여유감이요, 정말 넓죠. 예. 그리고 바닥에는 제가 고급 코일 매트를 무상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운전석 쪽에 와봤고요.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키 누르시고요. 문을 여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문 메모리 시트가 돼 있기 때문에 뒤 시트가 자동으로 뒤로 지금 넘어가죠. 여기 보시게 되면 예, 지금 메모리 시트 이 단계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 창문컷 접이식 백미러로 지금 드-, 들어가 있고요. 네, 자, 시트 한번 보여주시면 운전석이나 조수석 시트 상태도 어, 관리, 어, 특 A급입니다. 예, 상태 정말 좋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전동 시트, 전동 핸들 들어가 있죠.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여기 드라이브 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요, 제가 시동을 안 킨 게 아니에요. 지금 시동을 걸었는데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엔진 소리가 전혀 들리지가 않아요. 아, 정말 부드럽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 블랙박스 투 채널은 제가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비닐도 안 뜯었어요. 이게 이것도 제가 어, 듣기로는 한 사람이 거의 일 인 운전으로 어, 타던 차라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게 보시게 되면 열선이 이게 하이브리드 프리미엄급이라서요. 열선 시트 양쪽에 들어가 있고, 이거 조금 있으면 더워지잖아요. 통풍 시트가 양쪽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 이거, 이게 프리미엄이에요. 이게. 예, 하이브리드 이게 모던급이 있고 하이, 저 프리미엄이 있는데 이게 프리미엄급이기 때문에 예, 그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키도 지금 보시면 두 개가 돼 있어요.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가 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또 여기 보시면 요 저기 이제 크루즈 컨트롤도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게 핸들 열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이라든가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 지금 키로수가요 십오만 육천 킬로인데 저는요 이게 이 차량 상태만 보면은요 한 칠만 킬로 미만 정도 된 것 같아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상태가, 엔진 미션 상태가 기가 막힙니다. 정말 관리 상태가 끝판왕이에요. 너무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아이고야, 여기 보시면 여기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어요. 이게 오토 홀드 기능 없으면 또 고급차 타는데 또 의미가 없잖아요. 또 예, 전자 파킹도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 옵션이 정말 빵빵합니다. 상태가 너무 좋고요. 또 지금 제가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예, 아주 정말 잘 나옵니다. 지금 시동을 켠 상태인데 상당히 지금 부드럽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고요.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거든요. 지금 소음이 전혀 들리지가 않습니다. 이게 하이브리드예요. 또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누유도 없고 또 수수료도 없는 차량이고요. 제가 지금 이게 어, 성능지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제가 또 시운전하면서 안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밖에 시운전을 나와 봤습니다. <laughs> 아이고, 지금 이게 지금 관리 상태가요 너무 좋다라는 게 주행감도 상당히 좋고요. 엔진 소음도 없고 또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인데 정말 느낌이 정말 예, 아우, 거의 뭐 준 세차를 타는 느낌이에요. 요거 제가 듣기로는 관리를 너무 잘 하셔가지고 뭐 제가 가져와서도 지금 경정비도 한 상태고요. 이거 사시는 분들은 손볼 데가 일도 없어요. 지금 하부 잡소리도 없고요. 제가 이거 가지고 올 때 시운전도 해봤는데 하부 잡소리도 없습니다. 예, 관리 상태가 너무 좋고 지금 뭐 핸들도 상당히 지금 부드럽습니다. 지금 또 하이브리드는 이게 또 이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기 때문에 주행하면서도 이게 시동을 킨 건지 거의 뭐 전기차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기차. 지금 제가 고속으로도 쭉 한번 밟아보고 있는데요. 고속 안정성은 뭐 상당히 좋죠. 이게 또 에이치지가 십칠 년식이면요 에이치지 중에 제일 마지막에 나온 모델이에요. 외관도 고급형으로 바뀌었고 아무래도 그 초기 모델보다 개선이 많이 돼서 가지고 또 나온 차량이고, 통풍 시트에다가 뭐 하이패스 룸미러에다가 메모리 시트까지 있는 그 당시 뭐 H 중에서 제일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차가 삼천이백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요.
제가 얼마에 판다고요? 천삼백삼십만 원, 수수료 없이 천삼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등록 취득세도 많이 또 일부 또 할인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혜택이 많이 돼요. 또 연비가요, 끝내주죠. 연비 뭐 십육 킬로미터 이상 나오기 때문에 대형차 중에 십육 킬로미터 나온 차가 드물죠. 예, 연비도 그렇고 옵션도 빵빵하고 이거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천만 원대 전후로다가 예, 중대형차를 찾고 계신 분들은요, 고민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자, 시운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시운전을 <laughs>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는데 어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정말 사셔야 돼요. 이거는 이 금액대 사시려면요, 아무리 찾아보셔도 십칠 년식의 완전 무사고인데 프리미엄급입니다. 더군다나 이게 통풍 시트에다가 예, 메모리 시트까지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상태는요 최상급입니다. 특 A급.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은 천삼백삼십만 원이면요, 이거는 고민하실 이유가 없는 차입니다. 제가 아시는 분 중에서도 사십만도 넘게 타시는 분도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빠른 연락을 부탁을 드리고요. 또 이쪽에 수원 쪽에 오시면은 사만 대 이상 최저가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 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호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